안녕하세요. 테미녀입니다. 오늘도 늦은 밤 일요일 라이브를 마치고 이렇게 혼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난 금요일 우리나라는 어린이날이어서 저희는 가족들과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미국장은 쉬지 않았죠. 그러면서 굉장히 오랜만에 전 섹터의 구분 없이 모두가 초록초록한 굉장히 어린이날다운 그런 장이었던 것 같은데요. 테슬라 또한 아주 오랜만에 5%가 넘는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었고, 그리고 테슬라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이제 초록초록해지면서 뭔가 아주 오랜만에 굉장히 희망적인 다음 주를 좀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장이었다고나 할까요? 아마 이런 기대를 하게 되는 데는 애플의 실적 발표가 한몫을 좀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렇게 힘들다 힘들다 하는 장 속에서도 애플은 전고점을 바로 코앞에 두고 있고, 아, 역시 1등은 다르구나. 갓플, 킹플, 괜히 애플 애플 하는 게 아니구나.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이 애플의 시간이라면 뭐 그 시간도 테슬라에게도 뭐 오지 않겠습니까? 저희는 <laughs> 그 시간을 또 묵묵히 기다려 봅니다. 테미녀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또 훌쩍 한 달이 지났더라고요. 수익인증 계좌 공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테미녀의 계좌 바로 함께 보시죠. 뾰로롱. 네, 저의 메인 계좌 장기 투자하고 있는 계좌입니다. 계좌 전체 수익률은 마이너스 6.5%, 2,095만 원 정도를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. 이 계좌 안에는 테슬라, 엔비디아, Tsll 딱 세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요. 맨 첫 번째 가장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테슬라입니다. 1215주 222.89달러. 뭐 그대로 있어요. 그대로 있고 여전히 23.70% 손실 중이네요. 64,200불 가까이 지금 손실 중이고, 요거를 원화로 보게 된다면 저희가 환차익을 보고 있어서 마이너스 7.59%, 그래서 한 2,200만 원 정도 손실 중이다. 참 이 계좌가 테슬라 하나만으로 수익이 3억이 넘어갔었던 그런 계좌인데 참 오랜 기간 동안 마이너스를 면치 못하고 있는 게 씁쓸하긴 하지만 뭐 이런 시간 또한 지나고 나면 또 좋은 날 올 거라 믿고, 그리고 테슬라가 이렇게 힘든 시기에서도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여전히 테슬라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소문과 가짜뉴스들, 뭐 그런 말도 안 되는 밑도 끝도 없는 뭐 음해하는 그런 뭐 루머들, 그런 것들이 많기는 하지만 저희는 그런 것들 믿지 않고 꿋꿋하게 잘 버티는 거 아시죠? 저희와 뜻을 함께 하시는 분들은 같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은 엔비디아인데요. 저희는 엔비디아 43주 281.90달러 가지고 있고요. 지난달만 해도 엔비디아가 외화 기준 손실 중이었고 저희가 외화 기준 수익이 되면 엔비디아를 수익 실현하겠다. 그래서 이번 달에는 엔비디아가 좀 빠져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최근에 외화 기준 수익 구간으로 들어왔고 그랬다가 또 하루 빠졌다가 다시 금요일날 상승을 해주면서 외화 기준 1.73% 해서 210달러 정도 수익 중이고요. 그리고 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환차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원화 기준으로는 14.66% 수익 중입니다. 원화로는 211만 원 정도 벌고 있네요. 엔비디아는 저희가 목표가를 얼추 정했습니다. 그래서 딱 그때가 오면 뒤돌아보지 않고 팔아서 이걸로 아마 우리 아들의 여름방학 한 달살이 비용을 마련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부디 이번에 상승세 놓치지 않고 저희 목표가까지 쭉 가서 저희가 수익 실현 정말 오랜만에 하는 그런 날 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TSLL입니다. 641주 가지고 있고요. 저희 단가는 9.82 거의 다 왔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5% 정도, 300달러 정도 손실 중인데요. 요거는 원화로 해도 손실 중입니다. 저희가 요 TSLL은 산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한 300불 정도, 30만 원 정도 손실 중이네요. Tsla 같은 경우는 테슬라 실적 발표 이후에 큰 폭으로 떨어졌던 날에 한 번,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추가 매수를 해서 많이는 사지 않았지만 저희가 US달러 이미 가지고 있던 그 금액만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단가를 낮춰서 손실폭을 좀 줄일 수 있었고요. 역시나 내가 믿는 종목은 추가 매수해서 단가를 낮춰서 손실률을 줄이는 방법, 그게 좀 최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다음에 보실 계좌는 저희가 투자 자금의 뭐 10%에서 20% 정도로 스윙 투자를 하려고 아주 호기롭게 했다가 아주 콱 물려버린 그런 계좌인데요. 저희의 두 번째 스윙 계좌 바로 보실게요. 뾰로롱. 바로 Bulz입니다. 저의 정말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그런 Bulz, 여전히 마이너스 81%. 진짜 징하다. 최근에 나스닥 좀 오른다 싶을 때 이게 마이너스 7짜리까지 갔거든요. 아, 근데 다시 마이너스 81.42%까지 내려왔고요. 원금이 2천만 원인데 마이너스 1,600만 원이다. 진짜 여전히 뭐 69주 245.41달러에 가지고 있고 현재가가 지금 40달러입니다.
돌았네. 진짜 <laughs> 정말 이놈의 Bulz는 정말 보고 싶지 않지만, 어떻게 뭐 매달 할 때마다 이렇게 뭔가 변화되는 게 없는 건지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저희의 두 번째 계좌에도 테슬라 본주를 가지고 있는데요. 테슬라가 정말 매섭게 떨어지던 그때 122달러에 11주를 샀네요. 그래서 50.43%, 그래서 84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스윙 계좌가 있는데요. 이 계좌에는 TSL3, SOXL, 테슬라 본주 이렇게 또 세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, 이게 왜 이렇게 다 같은 종목을 자꾸만 다른 계좌에서 샀느냐. <laughs> 저희가 그때그때 이제 달러가 남아있다거나 아니면 이제 원화 잔고가 있는 그 계좌에서 막 급하게 사느라고 이렇게 조금 분산이 되어 있어요. 이것도 한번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, 일단은 TSL3, 자, 수익률 보이십니까? 157.57%입니다. 근데 참 안타깝게도 이거 5만 원밖에 없어가지고 그 당시에 TSL3를 5만 원어치 사가지고 지금 이런 수익을 보고 있네요. 네, 그냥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재미로 그냥 봐주시면 좋겠고, SOXL도 참 호기롭게 스윙을 해보겠다라고 했으나 굉장히 오랜 기간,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장투 존버를 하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39.93%, 약 700만 원 정도 손실 중이고요. 네. 지금 현재 저희의 계획은 엔비디아를 수익 실현해서 팔면 엔비디아를 산 금액만큼 SOXL에 물타기를 해서 SOXL도 탈출시킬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일단 빨리 엔비디아 수익 실현을 잘 해야 그 계획도 유효한 거고, SOXL을 탈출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Bulz를 탈출해야 되는데 <laughs> Bulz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어서 어떻게 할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일단 하나씩 하나씩 물을 타서 탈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다음은 테슬라 본주입니다. 요거는 딱 4주인데요. 60.57%의 수익을 내고 있고요. 뭐 아까 좀 전에 계좌에서 테슬라 11주 샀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4주 또한 테슬라가 정말 무섭게 휘몰아치면서 떨어질 때 정말 극강의 공포 속에서 두 손을 떨면서 매수를 했던 그런 아이들입니다. 그 아이들이 지금 되니까 정말 이렇게 막 60%, 50% 수익을 내주고 있는, 어떻게 보면 좀 효자? 금액이 크진 않지만, 아, 내가 믿는 종목에 공포의 순간에 투자를 하면, 공포의 순간에 매수를 하면, 아, 조금 그 폭풍이 진정이 되면 이런 수익을 가져다 주는구나 라는 교훈을 느낄 수 있게 해준 것 같습니다. 네, 뭐 지난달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수익 인증 계좌 공개 영상인 것 같은데요.
어쨌거나 이번에 그래도 드디어 엔비디아가 양전을 했다. 그래서 이제 탈출 계획을 할 수 있는 그 시작이 마련이 되었다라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고, 저희가 부디 엔비디아를 매도 버튼을 눌러서 익절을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많은 분들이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와 뜻이 같으신 분들은 물론 저희와 뜻이 다르더라도 여러분들의 판단에 맞게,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하는 그 투자, 성공 투자로 이어지기를 항상 응원하겠고요. 그리고 테슬라 주식 투자하다가 미국 주식 투자하다가 힘드실 때는 언제든지 오셔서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테미녀 수익인증 계좌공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그 희망의 기운이 새로 시작되는 한 주 그대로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그럼 많이 웃는 한 주 되시기를 바랄게요. 빠이염.